창세기 십육 장 사 절 그가 하갈에게로 들어가니 그녀가 임신하였더라. 그녀가 자기가 임신한 것을 알고 나서 그녀의 여주인을 멸시하였으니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말하기를 나의 모독은 당신이 받아야 하리이다. 내가 내 여종을 당신의 품에 주었거늘 그녀가 자기가 임신한 줄 알고서는 나를 멸시하니 주께서 나와 당신 사이를 판단하시리이다 하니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말하기를 보라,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손안에 있으니 당신에게 좋을 대로 그녀에게 행하라 하기에 사래가 그녀에게 심하게 대했더니 그녀가 사래의 면전에서 도망하였더라. 주의 천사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로 가는 길에 있는 샘 곁에서 그녀를 만나 말하기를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하니 그녀가 말하기를 나는 내 여주인 사래의 면전에서 도망하나이다 하더라. 주의 천사가 그녀에게 말하기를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녀의 손 아래서 복종하라 하고 주의 천사가 그녀에게 말하기를 네가 네 씨를 심히 번성케 하리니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되리라 하더라. 또 주의 천사가 그녀에게 말하기를 보라, 네가 아이를 가졌으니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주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라. 그가 거친 사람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대적할 것이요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대적할 것이라. 그가 그의 모든 형제를 들 면전에서 거할 것이라 하니라. 그녀가 자기에게 말씀하신 주의 이름을 부르기를 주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나이다 하였으니 이는 그녀가 말하기를 나도 여기서 나를 보고 계신 그분을 뵈었는가 함이며 함이라. 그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니 보라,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자기 아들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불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은 팔십육 세였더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 약속해 주지 않은 사람들이나 어, 또 이방인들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을 다 돌봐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죄인이든 죄인이 아니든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을 지키시고 돌보시는데 그것은 이 땅에 사는 동안 영생을 얻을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